다양한 생명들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구. 자연환경 변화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나의 고향 한국의 강화도에서 지구 생태계 보존 가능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시아 동쪽의 아름다운 나라 한국. 한국 강화도 남단의 갯벌은 세계 오 대 갯벌 중의 하나로 천연기념물 제사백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 강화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는 환경생태학에 대한 관심을 자연스럽게 갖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바다 갯벌의 생태학적 역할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갯벌 생태계 보호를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갯벌 보호를 위한 노력. 친구들과 동아리를 만들어 갯벌 생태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대형 저서생물 조사와 유기물 함량, 피에이치 등 화학적 조사를 진행하며 지구를 유지함에 있어 갯벌의 자정 능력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환경 보호에 있어 갯벌의 중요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갯벌은 여러 생태계가 공존하는 서식지입니다. 약 팔백오십 종의 식물 동물들이 갯벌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이 중에서 사십칠 퍼센트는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멸종위기 생물들의 서식지를 만들어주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활동을 하며 갯벌에 버려진 수많은 쓰레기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중에서 낚싯줄, 스타이로폼은 동물들이 먹었을 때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쓰레기입니다. 또한 플라스틱 유리병 등의 인간의 일상생활에서 흔히 발생하는 쓰레기들은 식물과 동물이 살아가는 갯벌에서는 절대 발생할 수 없는 쓰레기들입니다. 사람들의 비양심적인 행동이 동식물들의 서식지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목숨까지 뺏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동식물의 서식지를 보호하는 연안 정화 활동은 자연을 보호하는 일이며 더 나아가 지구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활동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발적인 환경보호 참여, 갯벌에 대한 우리의 사랑, 지구환경 생태계에 대한 우리의 관심, 지구를 사랑하고 아껴주세요. 지구를 사랑합시다.